자, 다음 소화 난이도 등급인데요. 소화 난이도 등급은 소화하기 어려울수록 1등급, 그 다음에 덜 어려울수록 2등급, 3등급이 됩니다. 1등급이라는 것은 불 끄기 어려운, 공간이 넓고 양이 많고 높이가 높고 이런 상태를 이제 소화 난이도 등급 1등급이라고 하는데, 공간이 넓다의 기준은 1000제곱미터로 생각하시면 되고, 양이 많다는 것은 지정수량의 100배, 그 다음에 높이는 6m가 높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가 이제 대부분 숫자는 반복되기는 하지만 좀 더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려면 어느 공간에서 이 기준을 적용하는지, 지금 1000제곱미터 100배, 6m의 기준을 적용하는 곳은 제조소와 일반 취급소입니다. 자, 주요 취급소에서는 면적 합이 500제곱미터를 초과하면 소화 난이도 등급 1등급이 된다고 하고요. 옥내 저장소에서는 100배랑 조금 다르죠. 150배가 됩니다. 그리고 연면적은 150제곱미터, 처마 높이 6m 이상일 때 불을 끄기 어려운 1등급에 해당하는 제조소 등이 되겠습니다. 자, 옥외 탱크 저장소, 옥내 탱크 저장소 같이 탱크가 들어가는 곳은 그 탱크의 내부의 크기를 산정을 할 때 액체가 모여있는 그 표면적을 계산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탱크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 전체 용량이 큰 것도 위험하겠지만 일단 화재가 났을 때 표면에서부터 화재가 나기 때문에 표면에 있는 면적이 넓을수록 위험하다고 봅니다. 이 표면이 넓다는 것의 기준은 40제곱미터입니다. 표면적이 넓으면 넓을수록 불이 한번 났을 때 퍼져나갈 수 있는 면적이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고, 옥외 저장소는 덩어리 황을 저장하는 곳이 100제곱미터 이상인 것, 그리고 100배 이상인 것, 암반 탱크 저장소도 이제 40제곱미터 이상의 액 표면적을 가지는 것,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숫자가 비슷한 것들이 있고 조금씩 다른 것들도 있는데 어떤 장소에서 어떤 숫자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지로 구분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송 취급소는 배관으로 연결해서 위험물을 운반하고 막 사용한 양만큼 그렇게 계량을 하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한 포인트에서 화재가 발생하게 되면 그 배관을 따라서 굉장히 화재가 크게 번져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규모에 관계없이 모든 대상이 다 불을 끄기 어려운 소화 난이도 등급 1등급에 해당하는 제조소 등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소화 난이도 등급이 1등급인 공간에는 어떤 소화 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느냐?
제조소나 일반 취급소에서는 옥내 소화전, 옥외 소화전, 스프링클러 이런 것들이 있는데, 보통은 질식 소화를 하는 것이고, 특히 탱크를 사용하는 곳에서는 그 지중 탱크인지 해상 탱크인지 그것이 아닌지, 또 그 안에서도 황을 취급하는지 70도 이상이라면 제3석유류나 4석유류인 사료위험물을 취급하는지에 따라서 소화설비를 이제 운영을 하게 되는데, 보통은 여기에서 많이 출제가 됩니다. 인화점 70도 이상의 사료위험물은 물분무 소화설비 또는 고정식 포 소화설비를 사용한다. 자, 이것은 이제 오로지 법령에 있는 소화설비들을 찾아내는 것이라서 이게 왜 이렇게 정해졌는지를 이해하면 더욱 좋겠지만 그렇게 자주 출제되는 부분은 아니니 이 표를 참고해서 해당하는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뒤쪽에서도 탱크가 들어가는 곳은 이렇게 인화점 70도 이상의, 인화점 70도 이상의 사료위험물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소화 방법이 같은 경우도 있고 이렇게 다른 경우도 있고 제조소 등에 해당하는 경우마다 달라요. 그래서 이것을 다 외운다는 것은 그렇게 유리한 방법은 아니니까 그냥 참고 삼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화난이도 등급 2등급에 해당하는 제조소 등입니다. 자, 1등급보다 면적이 약간 작아지고 양도 약간 적어지고 이렇게 됩니다. 제조소나 일반 취급소는 600제곱미터 이상, 그리고 지정수량의 10배 이상인 것. 그다음에 옥내 저장소는 150제곱미터 초과인 것, 단층 건물이 아닌 것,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있네요. 그리고 옥외 저장소는 5제곱미터 이상 100제곱미터 미만인 것 중에서 덩어리 상태의 황을 저장하는 곳, 주유취급소는 소화난이도 등급 1등급이 아닌 곳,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자, 소화난이도 등급 2등급에 설치하는 소화설비부터는 약간 표가 단순해집니다. 이 공간 하나하나마다 적용하는 소화설비가 달라지는 것이 아니고 제조소부터 일반 취급소까지 여기에 해당하는 대형 수동식 소화기를 설치하고 각 위험물의 소요 단위의 5분의 1 이상에 해당하는 소형 수동식 소화기를 설치하게 됩니다. 기능사에서는 5분의 1 이 숫자를 고르거나 또는 실기시험에서 쓰거나 하는 정도로 출제가 될 수 있지만, 산업기사나 기능장에서는 이 문구를 가지고 응용을 해서 이 안에 위험물이 지정수량의 몇 배가 있는데 소요 단위는 어떻게 되고, 그래서 소형 수동식 소화기는 몇 개를 놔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계산할 수 있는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옥외 탱크 저장소나 옥내 탱크 저장소는 대형 수동식 소화기, 소형 수동식 소화기를 각각 1개 이상이니까 최소한 대형 하나, 소형 하나를 설치해야 된다는 뜻이 되겠죠. 자, 소화 난이도 등급 3은 1등급이 아닌 것, 2등급이 아닌 것 빼고 나머지가 다 이제 3등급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1종 판매 취급소는 뭐 모든 대상이라고 이런 식으로 돼 있죠. 뭐 지하 간이 이동 탱크도 다 소화 난이도 등급 3이라고 되어 있네요. 즉 사람하고 직접적으로 만나지 않는 탱크들은 그냥 소화 난이도 등급 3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소화 난이도 등급 3등급에 해당하는 제조소 등은 1등급, 2등급이 아니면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안에 소화난이도 등급 3등급이라고 해서 뭐 소화설비가 별로 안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제 우리 실생활에 더 가까운 장치들이 많기 때문에 이 안에서 어떤 소화 설비를 얼만큼 설치를 해야 되는지를 봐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하 탱크 저장소는 주유소에 기름 넣으러 갔을 때 주유소 땅 속에 묻혀 있는 그런 저장소라고 보시면 되겠고, 소형 수동식 소화기는 능력 단위 수치가 3 이상인 것을 2개 이상 설치를 해야겠습니다. 자, 이동 탱크 저장소라는 탱크로리를 많이 보신 적이 있으시죠? 자, 그 탱크로리는 자동차용 소화기를 사용을 하는데, 이 자동차용 소화기가 그 안에 강화액이 들어있는 것도 있고 이산화탄소도 있고 할로젠 화합물 소화약제인 것들도 있습니다. 각 소화약제별로 몇 리터 또는 몇 킬로그램의 용량이 필요한지를 쭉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 각각의 것들을 2개 이상, 어떤 한 가지 종류라도 개수는 2개 이상을 이제 구비를 해야 합니다. 자, 마른 모래나 팽창질석, 팽창진주암을 사용한다면 이 정도의 용량이 필요하다고는 하는데, 이 위쪽에서 출제된 적이 종종 있고 아래쪽은 아직 출제된 적은 없습니다. 그 밖의 제조소 등에서는 위험물의 소요 단위에 맞춰서 설치를 하는데, 대형 수동식 소화기를 설치한 경우에는 소형 수동식 소화기를 소요 단위 수치에 여기서도 5분의 1이죠. 대형 수동식 소화기를 설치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소형 수동식 소화기도 몇 개 더 놔주어야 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소화 방법을 다시 좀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 여기는 되게 중요합니다. 앞에 제가 막 빠르게 넘어가고 이랬는데 여기를 잘 이해하셔야 돼서 조금만 우리 내용을 집중을 해볼게요. 자, 이 문제를 이해를 하시면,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이 부분을 이해하시면 이제 앞으로 나오는 60문제 중에 30문제가 그냥 풀립니다. 60문제 중에 30문제를 관통할 수 있는 그런 원리가 되는데, 위험물 시험을 보는 것 자체가 이 위험물이 왜 위험하고 뭘 조심해야 되고 왜 이걸 해야 되는지, 왜 이걸 하면 안 되는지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는 그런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위험물이 뭐가 몇 킬로고 이런 걸 하는 이유 자체가 그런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보려고 하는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까 우리 시작할 때 불을 끄는 방법, 소화의 종류가 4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자, 이 네 가지를 상중하에서 하 단계로 볼게요. 자, 네 가지를 물어볼 때는 무슨 A급 화재, B급 화재 이런 단순한 암기 문제 물어보는 것처럼 굉장히 수준이 낮은 그런 내용이고, 자, 이거를 우리는 전문가적인 그런 방법으로 활용을 하기 위해서 이거를 세 가지로 헤쳐 모으겠습니다. 자, 이 네 가지 소화 방법이 뭐였죠? 하나는 제거 소화, 뭐를 제거하면 가연물을 제거하면 제거 소화였습니다. 자, 요거 한번 정리하는 개념으로 대답해 보실게요. 산소 공급원 제거하면 뭐죠? 네, 산소를 제거하면 질식 소화라고 했고요. 점화원을 제거하는 건 무슨 소화일까요? 점화원은 뜨겁게 만드는 물질이라서 뜨겁지 않게 차갑게 만드는 소화, 그 뜨거운 걸 안 하게 하려는 게 냉각이에요. 연쇄 반응을 안 하게 하는 건 억제 소화예요. 이렇게 네 가지가 일단 연소의 사요소랑 연계한 기초적인 내용. 자, 이걸 우리 이제 어떻게 볼 거냐? 주수소화, 주수금지, 질식소화 이렇게 볼 겁니다. 자, 주수소화는 무슨 뜻이냐 하면 물을 뿌리는 소화다. 냉각소화랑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물에 쓰일 수 있는 거는 다 쓸 수 있습니다. 옥내소화전, 옥외소화전, 스프링클러, 물분무 소화설비. 왼쪽에도 있어요. 자, 이거 있지만 또 쓰는 거예요. 자, 물 들어가죠? 근데 주수소화가 아닌데 물 들어가는 냉각소화가 아닌데 물이 들어가는 애가 또 있어요. 누구죠? 포입니다. 포. 포가 왜 물이냐고요? 자, 포는 물에다가 소화 약재를 섞어서 거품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쵸? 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포를 주수소화에 넣는 거예요. 이 네 가지를 지금 이렇게 뒤섞고 있는 겁니다. 자, 옥내, 옥외, 스프링클러, 물 분무는 물만 나오는 거라서 냉각소화에 해당하는 물질이었는데 주수소화에는 뭐까지 들어간다? 포까지 들어간다. 그리고 질식소화 볼게요. 질식소화는 이산화탄소가 들어 쓰이는 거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산화탄소 소화기, 그리고 포소화 설비, 분말 소화 설비 이런 게 이산화탄소가 들어가는 거죠. 자, 이산화탄소 자체로도 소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앞에 내용에서 지금 빠졌는데 교재에 있으니까 이 내용도 보시고요. 포소화 설비는 물과 약재를 섞어서 그 이산화탄소 기체로 거품을 만드는 거니까 이산화탄소가 있는 거예요. 분말 소화약제는 1종, 2종, 3종, 4종이 있었고 그 분말 자체를 불에 뿌렸을 때 분말이 분해되면서 CO2 또는 HPO3와 같은 그런 질식 효과를 내는 성분이 나오니까 질식 소화였습니다. 자, 근데 이거 말고 물도 질식을 할 수 있어요. 물도 산소를 차단할 줄 알아요.
근데 그냥 뿌리면 안 되고 물을 분무를 하게 되면, 물을 뿌옇게 뿌리게 되면 그게 산소를 차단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까 한번 말씀드렸어요. 한 가지 소화 물질은 한 가지 효과만 가지지 않습니다. 자, 물은 냉각 효과도 있지만 질식 효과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 주세요. 자, 또 어떤 식으로 하면은 물이 효과가 있느냐? 자, 무상 수소화 설비, 무상 강화액 소화 설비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무상이라는 것은 안개 상태라는 말이에요. 안개 상태처럼 뿌옇게 뿌린다. 물을 분무한다. 안개 상태로 뿌리는 물 소화 설비다. 안개 상태인 강화액 소화 설비다. 강화액은 물에다가 K2CO3를 섞은 거라고 했었죠. 그래서 물이라는 그 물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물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이게 주수소화가 될 수 있고 질식소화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또 이 무상의 반대말이 뭐냐면 봉상입니다. 봉상. 우리가 수도꼭지를 틀었을 때 콸콸콸 나오는 게 봉상이에요. 근데 무상은 스프레이처럼 뿌옇게 내리는 게 무상입니다. 그래서 봉상은 절대 질식소화가 될 수 없고 이것은 냉각소화만 될 수 있습니다. 콸콸콸은 냉각만, 뿌옇게는 질식도. 그리고 할로젠 화합물 소화 설비는 억제소화죠. 억제소화인데 항상 질식소화에 같이 따라다녀요. 그래서 할로젠 소화약제도 같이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언제? 소화 방법을 세 가지로 생각할 때는 질식소화에 할로젠은 같이 따라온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주수소화는 물 들어가는 옥내, 옥외, 스프링, 물 분무 사용 가능하고 거품 만들 때 물 필요하기 때문에 포소화 설비도 가능하다. 질식소화는 이산화탄소 기본으로 가능하고 물을 분무하면, 뿌옇게 뿌리면 질식 가능하다. 그리고 할로젠은 억제이지만 질식이 항상 따라다닌다. 질식소화 가능하면 억제소화도 가능하다. 주수 금지는 물 뿌리면 안 되니까 질식소화다? 아닙니다. 물이 아니라는 게 질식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자, 물을 뿌릴 수 없으면 탄산수소, 염류, 분말 소화약제, 그리고 마른 모래, 팽창질석, 팽창진주암, 이렇게 네 가지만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있는 거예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만 쓸 수 있습니다. 탄산수소염류 분말 소화약제가 뭐를 얘기하는 거냐? 분말의 종류가 네 가지가 있었죠. 그 중에 1종, 2종, 탄산수소 나트륨, 탄산수소 칼륨을 얘기하는 겁니다. 1종, 2종에 대해서 얘는 물을 쓸 수 없는 경우에도 쓸 수 있다. 그리고 마른 모래나 팽창질석, 팽창진주암 같은 경우에는 사실 1류부터 6류까지 다 쓸 수 있는 물질이기는 하지만 이제 다른 것이 해당 안 될 때 쓰일 수 있는 몇 가지 안 되는 물질이라서 이렇게 보는 겁니다. 물과 반응할 때라고 이해할게요. 물하고 닿으면 폭발하는 애들이 있을 때, 물하고 닿으면 안 될 때 주수금지입니다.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물하고 닿으면 안 되는 애들은 CO2랑도 반응을 해요. 되게 까다로운 애들이라서 물 뿌리면 수소 나오는 애들이 이산화탄소 뿌리면 탄소 나오고 뭐 어쨌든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물 뿌리면 안 되는 애들을 질식소화시키면 안 되는 그런 이유를 쓰는 것까지도 실기시험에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주수소화, 주수금지, 질식소화를 가지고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